트럼프 미 대통령이 전 세계를 상대로 거짓말을 했다는 주장이 CNN 보도로 제기되면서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미국 CNN은 미 국방정보국이 작성한 극비 보고서를 입수했다면서 미국의 대이란 폭격 결과 이란 핵 프로그램을 전면 파괴하지 못한 것으로 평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CNN은 이번 보고서는 DIA가 미군 중부사령부의 이란의 전투 피해 평가를 근거로 작성한 초기 평가라며 향후 변경될 가능성은 있지만 이란의 우라늄 농축 시설을 전면 파괴했다는 트럼프 대통령 주장과는 상반된다고 지적했습니다. CNN이 입수한 DIA의 초기 평가 보고서는 이란 핵시설 세 곳의 피해가 대체로 지상 구조물에 국한돼 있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전력 인프라와 우라늄을 폭탄 제조에 쓰이는 금속 형태 물질로 변환하는 시설 등 지상 시설들은 심하게 파손된 것이 사실이나 원심 분리기 등 핵심 시설은 대체로 보존됐다는 게 DIA의 판단입니다. DIA는 보고서에서 미군의 공격과 그 전후 이뤄진 이스라엘의 공격은 이란 핵 프로그램을 수개월 퇴보시켰다고 적었으나 트럼프 대통령의 주장처럼 이란 핵 프로그램 핵심 요소가 완전히 제거됐다고 평가하지는 않았습니다. 보고서의 정통한 소식통 역시 CNN에 이란이 생산에 보유하고 있던 농축우라늄이 파괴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농축우라늄은 농축 수준을 높이면서 핵무기 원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CNN의 보도는 폭격기와 벙커버스터 등을 동원한 미드나잇 해머 작전을 수행하기 직전 이란이 트럭을 동원해 주요 핵시설을 미리 대피시킨 것으로 보인다는 분석과도 상통합니다. 지난 19일 촬영된 이란 포르도 핵시설 진입로에 16대의 트럭이 줄지어서 있는 위성사진도 이런 주장에 힘을 실어줍니다. 백악관은 CNN 보도를 정면으로 반박하며 미국의 미드나잇 해머 작전으로 이란의 핵 프로그램이 완전히 제거됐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캐롤라인 레빗 백악관 대변인은 보고서가 1급 기밀임에도 정보당국 내 익명의 하급 실패자에 의해 CNN에 유출됐다고 말하면서 사실상 CNN이 보도한 내용의 초기평가 보고서가 있다는 사실은 인정했습니다. 이어 이 보도에 나온 초기평가 내용은 전적으로 틀렸다고 강조했습니다. 다만 피트 헤그세스 미 국방장관은 나는 모든 과정을 지켜봤다며 우리가 본 모든 것을 근거로 폭격은 핵무기를 생산하는 이란의 역량을 괴멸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